가온이, 식빵 그렇게 맛있어? 뭘 그렇게 맛있어? 어, 무설탕, 현미식빵 아무 맛도 안 나는데? 그냥 너무 좋아? 맛있어? 어. 아가씨 빵 들고 어디 가세요? 너무 맛있어? 음. 기쁨의 댄스? 췄어? 헉, 빵? 아니, 그거 토끼한테 나눠줄 수 있어? 토끼한테 줄 수 있어? 헉, 오, 그 소중한 거를 토끼한테 줄 수 있어? 어, 맘마, 토끼, 토끼 맘마 줘. 어이구, 구구구구. 어, 토끼 입은 어디 있어? 어? 토끼 코에다 주는 거야? 토끼 입은 어디 있어? 토끼 입. 아니야. <laughs> 가온이 입은 거기 있지. 토끼 입. 어? 토끼 준다고 갖고 왔잖아, 빵. 아, 가온이 입은 거기 있지. 응. 토끼도 배고픈 것 같은데 우리 또 빵 주자. 응. 가온이 거 나눠줄 수 있어? 아, 또 물 먹고. 응. 토끼는? 토끼는 뭐 줘? 그럼? 토끼는 뭐 줄 거야?
마마.
아, <laughs> 토끼 맘마. 토끼 맘마 줬어? 어. 토끼는 뭐 줄 거야? 식빵 남았어? 식빵 남았나? 식빵 줄까? 토끼한테 식빵 줄까? 빵 어디 있어? 빵 다 먹었어? 아, <laughs> 아, 다 먹었구나, 가원이가? 어, 그럼 토끼는 다른 거 주자.